Red, red, and 어? 이거? 이거하고 똑같네. Red? 이건 아니고, 이건 아니고, 이건 아니고, 이건 아니고, 이거는 이거야, 왜? 맞췄어. 이거 주황색은 이거 노랑. 노랑색. 빨간색, 빨간색, 빨간, 빨간, 빨간색. 이거 한번 해봐야지. 이건 지금 green으로 맞춰있네. 그러면 아니, 클로버 안경. 아, 얘도 blue잖아. Blue, blue, 클로버. 얘 색깔 이걸 다이아몬드 안경 10은 yellow. Yellow로 맞춰야지. Yellow.